어쨌든 헌법재판소에서 결정이 나왔는데 너무 형식적이다. 저는 그런 생각을 하고요. 그 입법 취지에서도 보면 분명히 그 논란이 있던 부분이어서 지금 헌법재판소 해석과는 반대의 입법 취지가 있었던 걸로 알고 있고, 또 법의 명문 규정으로 되는 것이 헌법재판소, 법원, 국회뿐이지 거기에 선관위는 들어가 있지 않다. 여러 가지 관점에서 해석을 하면 과연 헌법재판소의 결정이 옳았는지에 대해서는 생각해 볼 여지가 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금은 절차가 중단되어 있는 상태에서 지금 마은혁 그 예정자의 절차가 중단된 상태에서 그걸 지금 미리 말씀드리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너무나 또 명백하게 이루어진 불법 행위들이기 때문에 그 전에도 좀 인지하고 계셨던 부분이고 이제 증거로 또 수사로 좀 확인이 돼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들은 법적 절차에 제대로 된 논리를 가지고 주장을 했기 때문에 현명하고 합리적이고 합당한 결과가, 정당한 결과가 나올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대통령께서도 변호인들 고생했다고 격려해 주셨고, 그래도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좋은 결과, 좋은 결과라는 것은 정말 정당하고 합당한 결과, 그리고 우리 국민들이 원하는 결과가 나오도록 노력해달라는 말씀이십니다. 항상 고마우신 생각을 하고 계시고, 또 국민들이 계시기에 또 힘을 내시고 그렇게 계십니다. 대통령께서 최후진술에서 말씀하셨듯이 가열되는 어떤 속단지 안의 개구리 같은 신세인 대한민국의 위기 상황이 아무도 모르게 묻혀져 있었고 가려져 있었고 외면돼 왔었다. 그것을 대통령께서 이제 돌파하고자 비상계엄을 선포를 했는데, 그 위기가 어떻게 보면 대통령에게는 엄청난 고난의 길, 위기를 극복하고자 했던 그 길이 고난의 길이 됐지만, 그 고난의 길이 결국은 지금 시민들께서 동참해 주시고 하면서 결국은 당초 비상계엄을 통해서 이루고자 했던 대한민국의 위기 상황을 극복하고자 하는 그 목적이 달성되지 않았을까. 그런 측면에서 이런 또 뜻을 동참하고 공감하는 영화가 개봉이 돼서 많은 시민들이 지금 관람을 하고 있다는 데 대해서 희망을 갖고 있고, 저희도 오늘 영화를 보면서 대통령이 비상계엄을 통해서 국민들에게 호소하고자 했던 부분들이 얼마나 많이 국민들에게 전파가 되고 있는지 몸으로 느끼고 체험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